네, 안녕하세요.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
얘 씨가 나와.
오늘은 곤드레 편에 이어서 취나물 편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취나물.
이게 뭐 취나물 또는 뭐 나물취 똑같은 말이죠.
취나물. 취나물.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멀리서 이게 다 취나물 맞아요? 취나물 맞답니다. 아, 집 옆에 이렇게 요건 일부러 심은 거죠?
이거는 저기 심은 거.
네. 뭘로 심었어요, 이걸로?
모종.
아, 이거는 모종으로 심으신 거랍니다. 그래서 뭐 곤드레 비는 시기랑 취나물 시기가 비슷한 거예요? 아니면 이게 더 빠른 거예요?
비슷한 거.
비슷합니까? 네.
이게 이 씨가 날아와. 이게 다 이랬네.
아, 이것도 모종으로 몇 개 심어 놓으면 씨가 날아와 가지고 이렇게 막 번져 가지고, 그죠?
이게 다 좋네. 이게 딱 연하게 좋네.
집 옆에 있으면서, 아, 제가 설명을 위해서 하나, 연하고 좋네요.
지금
네. 이것도 뭐 물론 낫으로 빼고 계십니다.
딱 이게 딱 좋네.
그래서 이 취나물 이렇게 보면,
이게 원래 산에 가면 손으로 뜯지만,
아, 산에 나는 자연 취나물인가요, 이게?
산에 가면
예, 산에서는 자연 그건데 이걸 재배를 하면 뭐 똑같은 거 아니에요, 산에 나나.
똑같은 거.
예. 근데 아무래도 영양이 좋으니까 요 집 옆에 이렇게 비료 한번 줬죠. 예, 어쩐지 비료를 한번 주면 산에서 나는 그 부엽토 영양보다는 얘네가 좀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야들야들 야들야들 연한 게 좋네.
잎이 연하면서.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이제 뭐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곤드레하고 취나물하고 구분이 안 가요. 이게 멀리서 보면 뭐 이게 곤드레인지 취나물인지 지금 만지고 있으면서도, 그래서 취나물이 향은 뭐 그냥 풀 냄새가 납니다.
취나물이 향이 더 좋아.
아, 그래요? 뭐 나물 향이나 맛은 곤드레보다 더 낫다는 거 아니에요?
곤드레보다 이게 더 비싸대.
네. 아, 곤드레보다
취나물은 향이 진해서.
나물도 비싸고 향도 좋고 저 곤드레보다는 조금 고급에 속한답니다.
향이 진해서.
뭐 비슷비슷한 거 같아도 그래도 취나물이, 요것도 생으로 먹을 수 있나요?
얘는 생으로 먹어. 고기.
아, 그래요?
얘는 고기 싸 먹을 때, 연할 때 이거 싸 먹잖아.
네. 아, 이 취나물은 생으로 쌈용으로 쌈채로도 먹을 수 있답니다.
부치기도 끓여 먹고.
아, 어쩐지 뭐 이거 생으로 저도 먹은 적이 있어요.
엄마 저번에 부침개 끓여 먹자. 엄마 저번에 이걸로 부침개 끓였잖아.
네, 전도 부쳐 먹고요. 곤드레는?
곤드레는 삶아야만 먹어.
아니, 전이 안 되나요?
응.
네?
응.
아, 그래요?
응.
아, 그 용도가 취나물이 이게 더 사용 용도도 많고 곤드레보다는 조금 그래도 고급이라는 이미지가 확실히 가네요. 그죠? 생긴 건 거의 비슷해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잎이, 아, 뭐 맨질맨질 하다는데 뭐 그렇게까지 잘 모르겠네요, 진짜. 아, 뒷면은 확실히 매끄러운 것 같아요. 곤드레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비교를 위해서 조금 이따가 곤드레와 취나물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근데 어쨌든 저희 어머니께서 오늘
끌고네.
딱 시기적으로 지금 주변의 나물들을 이렇게 비시고, 그럼 이것도 그럼 바로 데쳐서,
콩 맞네? 얘는 삶아 널어서 말려 묵나물도 하고, 삶아 널어서 말렸다 보름에 다시 삶아가지고 무쳐 먹는 묵나물.
예. 아, 묵나물, 예. 아, 묵나물용으로 오늘은 그냥 싹 빼셔가지고 뭐 일부 뭐 무쳐 먹을 수도 있고요. 그죠? 예. 그래서 요것도 뭐 어느새 한 바구니가 다 되네요. 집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그냥 뭐 이런저런 나물 뭐 심어 놓으시면, 심어 놨다기보다도 그냥 이런 기본적인 관리만 해주시면 충분히 먹을 거 정도는 나옵니다. 네. 그리고 나물은 이렇게 낫으로 빼주고요. 뭐 취나물 또 뭐 손으로 뜯어도 되고 뭐, 그죠?
산에 가면
네. 산에 가면 뭐 물론 손으로 뜯거나, 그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죠. 뭐 이렇게 지금 딸기도 이렇게 몇 포기 심어 놓고 이러면 이게 또 나중에 되면 또 여기 딸기밭 되겠죠, 그죠? 네, 그런 거예요. 네, 굳이 뭐,
얘는 크면 비야 돼.
네, 얘는 아직 어리니까 좀 크면 비고요.
곤드레 밭이네, 이것도.
네, 한 바구니 됐습니다.
나무치 밭이네.
그래 보시면, 예, 여긴 제가 산마늘 키워서 먹는 곳인데 뭐 아직도 조금 남아있죠. 예, 요즘도 뭐 한두 이십씩 따먹고 있어요. 예, 나무 밑이라 가지고 나물이 의외로 연하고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래요. 취나물,
나무치.
나물취. 예, 그러면서 이렇게, 뭡니까 그거는?
이건 더덕.
아니, 더덕을 막 뽑은 거 아니었어요?
아, 풀.
예, 이렇게 뭐 더덕도 막 크고 있고요. 그죠? 네. 그래서 다 된 겁니까 이제? 오늘 그럼 취나물 수확은 다 됐답니다. 끝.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죠. 감사한 게 아니라 곤드레. 잠시만요. 곤드레하고 비교를 해야죠. 자, 이렇게 해서 요게 지금 취나물을 수확을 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집 옆에 있는 취나물을 수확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마루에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취나물이고 요것은 곤드레예요. 이렇게 보면 전혀 모르겠죠? 그래서 곤드레 몇 개를 꺼내 놓고 취나물 몇 개를 꺼내 놨어요. 그러면 자, 똑같죠? 네, 제가 보기엔 똑같네요. 이거 똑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뭐 있으면 뭐 진짜 초보들이나 모르는 사람들은 구분이 안 가죠. 그죠? 네. 그래서 뭐가 구분이 갑니까, 이게? 이거는 취나물이고요. 이건 곤드레예요.
모양이 좀 다르잖아.
네? 뭐 거의 비슷하구만.
얘는 이렇게 올라갔잖아. 삐죽.
아, 뭐 굳이 그걸로 따지면 곤드레가 생긴 잎은 조금 빼족하고, 취나물은 조금 둥그랗습니다. 요거 왼쪽, 요거는 곤드레고요. 요거는 취나물이에요. 아, 이거 뭐. 그리고 잎이, 예, 근데 뭐 굳이 다르다 그러면 여기가 빼죽하네요. 끝부분이. 그죠? 그리고 뒷면이, 그러니까 나물 그 그물 모양이 좀 곤드레는 촘촘하고 취나물 나물치는 조금 이렇게 넓다는 거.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야, 뭐 물론 뭐 맛을 보면 구분이 가겠지만 곤드레와 취나물은 거의 비슷하지만 취나물이 향이 좀 좋고 고급나물에 속합니다. 예. 그리고 취나물은 쌈으로, 생으로도 먹을 수 있고요. 곤드레는 거의 그러지 않는답니다. 네. 저도 뭐 곤드레를 생으로 먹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집 옆에 뭐 하단가 뭐 밭 요런 데도 뭐 그냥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 뜯어 드시면 돼요. 네. 어이구, 들마루 막. 네. 그래서 요건 취나물. 향기가, 네. 향기는 취나물 향이었고, 아, 향기는 뭐, 취나물이 조금 더, 느낌이 편견인지 몰라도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세한 구분을 위해서 뭐 생물학적인 그걸 떠나 가지고 그냥 딱 보면, 아, 얘는 곤드레, 얘는 취나물, 요 부분에 있어 가지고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아, 여기에 있네요. 잎에서 굳이 따지면 좀 그렇고, 요 줄기 부분, 아, 그러네요. 네. 줄기 부분이 취나물은 매끈매끈해요. 확실히. 잎에서 매끈매끈한 건 잘 모르겠는데, 요 줄기 부분 있죠? 아, 요게 느낌에 매끌매끈하고, 곤드레는 까칠까칠하면서 눈으로 보기에도 잔털이 이렇게 나 있어요. 잔털이.
이거 맞네?
네.
여기는 왜 나머지도?
아, 이거네요. 네. 구분은 확실히 이제 확실했습니다. 네, 그냥 잎을 보시면 뭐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 줄기 부분을 보면 이렇게 빛나죠? 윤기가 있고. 네, 이게 나물취고, 그 다음에 곤드레는 이렇게 솜털 뽀송뽀송하게 있으면서 잔털이 있다는 거. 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확한 곤드레하고 취나물 삶아가지고 건지는 모습입니다. 나물이 아주 뭐 깨끗하고 좋다고,
그치? 정말 좋다, 이게.
네, 난리입니다. 아주 나물이 너무 좋다고 저희 어머니가 한번 삶아가지고 이쪽으로 건져가지고, 네, 또 한번 헹궈가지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딱 나물이 된 상태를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연하고 하고.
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삶아서, 이거 뭐예요?
이제 봉지에다
동전팥은 뭐예요?
엄마 봤어.
네, 동전팥을 묻히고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한번 먹을 거만치 일회용 팩에 넣어서 얼려.
이렇게 해가지고 꽉 짜가지고 일회용 팩에 넣어가지고 냉동실에 얼리면 보관 끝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무쳐 먹고 곤드레 밥 해 먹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곤드레는 그렇고 취나물은요?
취나물도 그냥
네, 취나물도 어차피 나물로 삶으면 그냥 필요시마다 꺼내 가지고 먹는답니다. 네, 그래서 이건 제가 촬영을 위해서 뚜껑을 잠시 열었는데, 네, 주걱으로 한번 데쳐준 다음에,
열어주니까 겉에는 시꺼매지잖아.
그래서
뚜껑 덮어서 한번 더 끓여야 돼.
네, 뚜껑 덮어서 한번 끓이는 걸로. 네, 뭐 어쨌든 수확해서 나물 데쳐 가지고 뭡니까? 그 보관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